어느 날 밤 준호와 단둘이 앉았어요. 엄마, 궁금한 게 있어요. 뭔데? 후회한 적 없으세요? 저를 낳은 거. 준호의 손을 잡았어요. 단 한 번도 없어. 정말요? 응. 넌 엄마의 희망이었어. 지옥에서 빠져나올 이유였어. 감사해요, 엄마. 아니야. 엄마가 감사해. 내가 태어나줘서. 내가 잘 자라줘서. 준호가 제 어깨에 머리를 기댔어요. 엄마 사랑해요. 엄마도. 이천이십오 년 겨울. 창밖에 눈이 내렸어요. 준호 가족이 놀러왔어요. 아이들이 마당에서 눈사람을 만들었어요. 할머니, 나와서 보세요. 밖으로 나갔어요. 큰 눈사람이 서 있었어요. 예쁘지요? 응, 예뻐. 민준이가 물었어요. 할머니, 행복하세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정말 행복해. 왜요? 너희들이 있어서. 아이들이 웃었어요. 저도 웃었어요. 준호가 커피를 가져왔어요. 엄마, 추우시겠어요. 들어가세요. 괜찮아. 조금만 더 있을게. 눈을 바라봤어요. 하얗고 깨끗한 눈. 참 멀리 왔구나. 천구백육십육 년 십일월 삼 일 그 새벽을 떠올렸어요. 준호를 업고 서산을 떠나던 그날. 어둠 속을 걷던 그 밤. 오십구 년이 지났더라고요. 엄마, 뭐 생각하세요? 옛날 생각. 슬픈 기억이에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야. 이제는 슬프지 않아. 왜요? 이렇게 끝났으니까. 준호가 웃었어요. 맞아요. 해피엔딩이에요. 해피엔딩. 그 말이 마음에 들었어요. 그날 밤 일기를 썼어요. 오랜만이었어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 일. 오늘 준호네 가족이 왔다. 아이들이 눈사람을 만들었다. 행복했다. 생각해보니 나는 운이 좋았다. 탈출했고 살아남았고 아들을 잘 키웠다. 그리고 이제는 진실도 말했다. 더 이상 숨길 게 없다. 가벼워졌다. 진수 오빠를 용서할 수 있을까? 아직은 모르겠다. 하지만 미워하지는 않는다. 그 미움도 이제 내려놓고 싶다. 준호에게 전해지지 않게. 준호는 좋은 사람이다. 오빠를 닮지 않았다. 다행이다. 아니, 다행이 아니라 필연이다. 악은 유전되지 않는다. 악은 배우는 것이다. 그리고 나는 준호에게 악을 가르치지 않았다. 사랑을 가르쳤다.
그게 내가 이긴 방법이다. 펜을 내려놓았어요. 크리스마스 아침. 준호가 전화했어요. 엄마, 메리 크리스마스? 그래, 너도. 오늘 저녁에 우리 집에서 파티할 건데 오실 거죠? 그럼. 엄마 좋아하시는 케이크 준비했어요. 고마워. 엄마. 응? 사랑해요. 엄마도. 전화를 끊었어요. 창밖을 봤어요. 크리스마스 아침이었어요. 거리에 사람들이 걷고 있었어요. 행복해 보였어요. 나도 저렇게 보일까? 거울을 봤어요. 주름진 얼굴. 하지만 눈빛은 평화로웠어요. 그래, 나도 행복해. 저녁 준호네 집에 도착했어요. 아파트 삼십 층. 높았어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어요. 옛날에는 이런 것도 없었는데. 문이 열렸어요. 할머니. 아이들이 달려왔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그래, 메리 크리스마스. 거실에 트리가 있었어요. 반짝거렸어요. 예쁘다. 지혜가 웃으며 말했어요. 어머님 앉으세요. 식사 준비 거의 다 됐어요. 식탁에 음식이 가득했어요. 샐러드, 파스타, 케이크. 엄마, 건배할까요? 준호가 잔을 들었어요. 모두가 잔을 들었어요. 건강, 행복, 사랑을 위하여. 건배. 잔이 부딪혔어요. 저도 마셨어요. 포도주였어요. 달콤했어요. 식사 중에 민준이가 물었어요. 할머니, 크리스마스 선물 받으신 적 있어요? 음. 옛날에는 크리스마스를 잘 안 챙겼어. 왜요? 가난했거든. 크리스마스는 부자들이나 하는 거였지. 그럼 할머니 슬프셨겠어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야. 엄마한테는 내 아빠가 선물이었어. 아빠가요? 응. 아빠가 건강하게 자라는 게 최고의 선물이었지. 준호가 웃었어요. 엄마, 진짜야. 수진이가 말했어요. 할머니, 그럼 오늘은 우리가 할머니한테 선물 드릴게요. 정말? 아이들이 뛰어가서 상자를 가져왔어요. 열어보세요. 상자를 열었어요. 빨간색 목도리였어요.
우리가 직접 골랐어요. 예쁘다. 고마워. 목도리를 둘렀어요. 따뜻했어요. 어울려요, 할머니. 그래. 고마워. 아이들이 웃었어요. 저도 웃었어요. 이게 내 인생이구나. 이렇게 웃고 있는 게. 밤이 깊어갔어요. 아이들이 잠들었어요. 준호, 지혜와 셋이서 거실에 앉았어요. 준호가 말했어요. 엄마, 제가 하나 여쭤봐도 돼요? 뭔데? 서산. 다시 가보고 싶지 않으세요? 멈칫했어요. 왜? 마지막으로 한번 가보시는 게 어떨까 해서요. 엄마 고향이잖아요. 어머님, 힘드시면 안 가셔도 돼요. 지혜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한참을 생각했어요. 가볼까? 정말요? 응. 마지막으로 한번. 좋아요. 제가 같이 갈게요. 아니야. 혼자 갈게. 혼자요? 응. 혼자 가야 할 것 같아. 준호가 걱정스러운 얼굴이었어요. 괜찮을까요? 괜찮아. 이제는 두렵지 않아. 일주일 후 서산행 버스를 탔어요. 오십구 년 만이었어요. 창밖을 봤어요. 풍경이 많이 바뀌었어요. 고속도로가 생겼고 건물들이 높아졌어요. 논밭은 줄어들었고요. 세상이 변했구나. 세 시간 만에 도착했어요. 서산 버스터미널. 내렸어요. 낯설었어요. 옛날 모습은 거의 없었어요. 택시를 탔어요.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주소를 말했어요. 옛날 우리 집 주소. 거기 아직 있나요? 글쎄요. 확인해 봐야겠네요. 택시가 달렸어요. 읍내를 벗어나 시골길로 접어들었어요. 익숙한 풍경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이 길, 내가 걷던 길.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여기입니다. 택시가 멈췄어요. 내렸어요. 집이 보였어요. 아니, 집이 있던 자리. 무너져 있었어요. 초가집은 사라지고 폐허만 남았어요. 천천히 다가갔어요. 담장이 무너져 있었어요. 마당에 잡초가 가득했어요. 방은 지붕이 내려앉아 있었어요. 한참을 서 있었어요. 여기서 살았었지. 여기서 고통받았었지. 눈물이 날 줄 알았어요. 하지만 나지 않았어요. 그저 텅 비었어요.
이제 진짜 끝났구나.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조심스럽게. 안방이었던 곳, 부엌이었던 곳, 제 방이었던 곳 모두 무너져 있었어요. 여기서 준호를 낳았었지. 그 방구석에, 그 좁은 공간에 무릎을 꿇고 앉았어요. 손으로 땅을 만졌어요. 차갑고 거칠었어요. 미안해. 누구에게 하는 말인지 몰랐어요. 어린 시절에나 어머니, 준호, 그리고 고마워. 이번에도 누구에게인지 몰랐어요. 하지만 말해야 했어요. 이제 간다. 안녕. 일어났어요. 집을 나왔어요. 뒤돌아보지 않았어요. 어머니가 말했듯이 뒤돌아보지 마. 동네를 걸었어요. 많이 변했어요. 새 집들이 들어섰어요. 옛날 아는 사람들은 없었어요. 다들 떠났거나 돌아가셨거나. 읍내로 돌아왔어요. 정여사 댁을 찾았어요. 없었어요. 아파트가 들어서 있었어요. 여사님도 돌아가셨겠지. 교회를 찾았어요. 로사 선생님이 데려갔던 그 교회. 아직 있었어요. 들어갔어요. 비어 있었어요. 맨 앞 의자에 앉았어요. 십자가를 봤어요. 하느님. 속삭였어요. 저 잘 살았어요. 대답은 없었어요. 준호도 잘 컸어요. 용서해 주세요. 제가 거짓말한 거. 창문 틈으로 바람이 불었어요. 용서받은 걸까? 몰랐어요. 하지만 괜찮았어요. 버스 정류장으로 돌아왔어요. 서울행 버스를 기다렸어요. 옆에 할머니 한 분이 앉았어요. 비슷한 나이로 보였어요. 서울 가세요? 네. 저도요. 딸네 집에 가요. 그러세요. 여기 사세요? 아니요. 옛날에 살았어요. 아, 고향 방문하셨구나. 네. 어땠어요? 한참을 생각했어요. 좋았어요. 다음에 또 오실 거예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요. 이제 안 올 것 같아요. 왜요? 이제 끝났거든요. 할머니가 이해하지 못하는 표정이었어요. 하지만 괜찮았어요. 버스가 왔어요. 탔어요. 창밖을 봤어요. 서산이 멀어졌어요. 이번에는 정말 마지막이었어요. 안녕, 과거야. 안녕, 고통이야. 서울에 도착했어요. 저녁 육 시. 집에 돌아왔어요. 문을 열었어요.
다녀왔습니다. 아무도 없었어요. 하지만 따뜻했어요. 준호가 설치해준 난방이 켜져 있었어요. 소파에 앉았어요. 피곤했어요. 하지만 기분이 좋았어요. 정말 끝났구나. 핸드폰이 울렸어요. 준호였어요. 엄마 다녀오셨어요? 응. 어땠어요? 좋았어. 정말요? 힘들지 않으셨어요? 응. 이제는 괜찮아. 다행이다. 엄마, 저녁 드셨어요? 아직. 그럼 제가 가져다 드릴게요. 지혜가 죽 끓였어요. 고마워. 삼십 분 후에 갈게요. 그래. 전화를 끊었어요. 창밖을 봤어요. 서울의 밤이었어요. 불빛이 반짝였어요. 여기가 내 집이야. 여기가 내 세상이야. 한 시간 후 준호가 왔어요. 죽을 가져왔어요. 같이 먹었어요. 엄마, 서산에서 뭐 하셨어요? 옛날 집에 갔었어. 어떻던가요? 무너져 있더라. 하지만 괜찮았어. 그 집은 이제 없어도 돼. 준호가 제 손을 잡았어요. 엄마, 정말 괜찮으세요? 응. 정말 괜찮아. 다행이다. 준호야. 네. 엄마 행복해. 저도요, 엄마. 둘이서 웃었어요. 그날 밤 마지막 일기를 썼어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 오늘 서산에 다녀왔다. 오십구 년 만에. 집은 무너져 있었다. 슬프지 않았다. 오히려 후련했다. 이제 정말 끝났다. 과거와 고통과 두려움과 이제 남은 건 현재뿐이다. 사랑하는 아들, 귀여운 손주들, 그리고 나, 살아남은 나, 승리한 나, 거짓말로 진실을 지킨 나, 후회하지 않는다. 다시 태어나도 똑같이 할 것이다. 준호를 구할 것이다. 나를 구할 것이다. 그리고 이렇게 행복할 것이다. 이것이 내 이야기의 끝이다. 해피엔딩. 그렇다, 해피엔딩이다. 펜을 내려놓았어요. 창밖을 봤어요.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하얗고 고요했어요. 속삭였어요. 고마워, 인생아. 힘들었지만 아름다웠어. 그리고 잠자리에 들었어요. 평화로운 마음으로. 몇 달 후 봄이 왔어요. 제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오십만이 됐어요. 매주 영상을 올렸어요. 살아남는 법, 용기 내는 법, 사랑하는 법. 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남겼어요. 할머니 덕분에 탈출했습니다. 제 딸을 구했습니다.
용기를 얻었습니다. 사랑을 배웠습니다. 그 댓글들을 읽을 때마다 가슴이 벅찼어요. 내 고통이 의미가 있었구나. 어느 날 출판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책을 쓰시겠어요? 책요? 네. 할머니 이야기를 책으로 내고 싶습니다. 고민했어요. 준호에게 물었어요. 엄마 이야기를 책으로 낸다는데 어떻게 생각해? 좋죠. 더 많은 사람들이 읽을 수 있잖아요. 너는 괜찮겠어? 엄마, 저는 괜찮아요. 엄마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면 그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책을 쓰기 시작했어요. 제목은 침묵을 깬 여자. 여섯 개월이 걸렸어요. 모든 걸 썼어요. 고통도 탈출도 희망도. 단 한 가지만 빼고 준호의 실명. 그의 진짜 이름은 비밀입니다. 그게 제가 줄 수 있는 마지막 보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가을. 책이 출간됐어요. 베스트셀러가 됐어요. 사인회를 열었어요. 수백 명이 줄을 섰어요. 한 명 한 명에게 사인을 했어요. 힘내세요. 용기 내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한 젊은 여자가 울면서 말했어요. 할머니, 저 작년에 탈출했어요. 할머니 영상 보고. 잘했어요. 정말 잘했어요. 이제 새로 시작했어요. 무섭지만 행복해요. 그래요. 당신은 잘하고 있어요. 여자가 고개를 숙였어요. 감사합니다, 할머니. 아니에요. 고마운 건 나예요. 용기 내줘서. 그날 저녁 준호네 가족과 저녁을 먹었어요. 엄마, 축하해요. 베스트셀러 작가. 고마워. 엄마 자랑스러워요. 민준이가 말했어요. 할머니, 제 친구들도 다 할머니 책 읽었대요. 정말? 네. 다들 할머니 멋있대요. 수진이도 거들었어요. 할머니, 제 학교에서 강연해 주실 수 있어요? 학교에서? 네. 선생님이 부탁하래요. 그래, 가자. 아이들이 환호했어요. 준호가 웃으며 말했어요. 엄마, 이제 유명인이세요. 유명인은 무슨. 진짜예요. 어제 길에서 사람들이 알아보더라고요. 그래. 네. 저분 침묵을 깬 할머니 아니세요? 하더라고요. 웃었어요. 침묵을 깬 괜찮은 별명인데? 다 같이 웃었어요. 이천이십칠 년 겨울. 일흔다섯이 됐어요.
건강은 예전 같지 않았어요. 무릎이 아팠고 계단 오르기가 힘들었어요. 하지만 괜찮았어요. 준호가 지팡이를 사줬어요. 엄마, 이거 쓰세요. 괜찮아. 쓰세요. 넘어지시면 큰일 나요. 그래서 썼어요. 지팡이를 짚고 걷는 할머니가 됐어요. 하지만 여전히 강연을 다녔어요. 여전히 영상을 찍었어요. 살아있는 한 말할 겁니다. 침묵하지 않을 겁니다. 어느 날 병원에서 연락이 왔어요. 정기 검진 결과였어요. 박미경님, 폐에 그림자가 보입니다. 그림자요? 정밀 검사를 해봐야겠습니다. 정밀 검사를 했어요. 폐암이었어요. 삼 기. 의사가 말했어요. 치료하면 이 삼 년은 사실 수 있습니다. 치료 안 하면요? 여섯 개월에서 일 년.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겠습니다. 준호에게 말했어요. 준호야, 엄마 병 걸렸어. 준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뭐라고요? 폐암. 삼 기. 엄마. 괜찮아. 치료하면 된대. 당연히 치료해야죠. 그래, 해보자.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알았어요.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구나. 항암 치료를 시작했어요. 힘들었어요. 머리카락이 빠지고 입맛이 없었어요. 토했어요. 하지만 참았어요. 준호가 매일 병문안을 왔어요. 엄마, 괜찮으세요? 응, 괜찮아. 거짓말. 얼굴이 안 좋아요. 조금 피곤할 뿐이야. 준호가 제 손을 잡았어요. 엄마, 꼭 나으셔야 해요. 알았죠? 그래, 노력할게. 하지만 병은 진행됐어요. 삼 기에서 사 기로. 의사가 말했어요. 더 이상 치료가 소용없을 것 같습니다. 얼마나 남았나요? 세 개월, 길어야 여섯 개월. 알겠습니다. 준호에게 말했어요. 준호야, 치료 그만하고 싶어? 왜요? 포기하면 안 돼요. 포기가 아니야. 그냥 편하게 가고 싶어. 엄마. 준호야, 엄마 충분히 살았어. 칠십오 년. 나쁘지 않아. 아니에요. 더 사셔야 해요. 준호야. 제 손을 그의 손에 올렸어요. 엄마는 행복했어. 너를 키우면서, 너의 성공을 보면서, 손주들을 보면서. 엄마. 그리고 마지막에 침묵을 깨면서 내 이야기를 하면서 눈물이 났어요. 이보다 더 좋은 인생은 없을 것 같아. 준호가 울었어요. 엄마 사랑해요. 엄마도.
호스피스 병동으로 옮겼어요. 조용한 방. 창밖으로 나무가 보였어요. 봄이었어요. 꽃이 피고 있었어요. 아름답다. 매일 가족들이 왔어요. 준호, 지혜, 아이들. 때로는 친구들도 왔어요. 유튜브를 통해 알게 된 사람들도 왔어요. 할머니, 감사했습니다. 할머니 덕분에 살았습니다. 그들의 손을 잡았어요. 고마워요. 용기 내줘서. 어느 날 밤 준호와 단둘이 있었어요. 준호야. 네, 엄마. 엄마가 가면 슬퍼하지 마. 그게 어떻게 돼요? 엄마는 행복하게 가. 후회 없어. 엄마. 그리고 준호야. 네. 엄마가 너한테 거짓말 많이 했지? 네. 미안해. 아니에요. 이해해요. 고마워. 이해해줘서. 준호가 제 손을 꼭 잡았어요. 엄마, 저는 엄마 아들이어서 행복했어요. 엄마도 내가 내 아들이어서 행복했어. 어떻게 태어났든 상관없어요. 저는 엄마 아들이고 그게 전부예요. 눈물이 났어요. 고마워, 준호야. 며칠 후 의식이 흐려지기 시작했어요. 가족들이 모두 모였어요. 준호가 제 손을 잡고 있었어요. 엄마 사랑해요. 희미하게 들렸어요. 대답하고 싶었지만 입이 움직이지 않았어요. 하지만 괜찮았어요. 알고 있을 테니까. 눈을 감았어요. 편안했어요. 아프지 않았어요. 무섭지도 않았어요. 이제 가는구나. 어머니가 보였어요. 어린 시절의 어머니. 엄마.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이너스 따뜻한 사연 나른한 오후 이야기 마이너스.